안녕하세요. 예, 저는 성남 송교성 형제님 옆 동네에 있는 성남 북부교회 임현성입니다. <laughs> 예, 송교성 형제님하고 오랫동안 이제 같이 섬기는 시간들, 같은 교회에 있지는 않았어도 같은 성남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섬길 수 있었었는데, 오늘 또 이곳에서 또 사역을 새롭게 시작하시고 또 그 평택 비전교회가 또 좋은 주님의 이렇게 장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교재를 이렇게 드릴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데살로니가 말씀 1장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다 읽기에는 시간적으로 부족하고요. 중간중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름다움의 교회 중에 하나의 모습을 갖고 있죠. 저도 이제 교회를 같이 섬기면서 이런 교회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특징하는 모습을 보면 3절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라고 얘기하죠. 이 교회가 갖고 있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였던 거죠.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라고 얘기하죠. 교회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그 교회가 갖고 있어야 될 세 가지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는 그냥 일어나지 않죠. 어떻게 일어나냐면 믿음에는요, 무엇이 있어요? 역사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교회가 진짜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모습이 되어져 가고요. 사랑에는요, 수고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그냥 일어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감정으로 생각해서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해, 그런 어떤 감정이 일어나면 사랑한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사랑은 사실은 감정이 아니에요. 저희가 고린도전서 13장을 살펴보게 되면 사랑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라고 얘기해요. 쭉 살펴보면 너의 감정이 어때? 라고 얘기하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떻게 하라, 상대방을 위해서 무엇을 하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랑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했었을 땐 사랑에는 분명히 다른 사람을 위한 어떤 수고, 노력 이런 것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또 오늘 지금 보고 있는 그 본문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사랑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수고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망을 얘기하는데, 이 소망은 미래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이 기다리는 마음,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저희가 기다리는 그런 마음에 대한 것이 소망이겠죠. 근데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뭐냐면 인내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다림에 대한 인내인 거죠. 주님께서 하실 것에 대한 인내인 거죠.
만약에 비전교회도요, 주님께서 이 건물을 주실 것에 대한 인내를 하시지 않았다 그러면, 그래서 성도님들이 같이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이 건물을 주님께서 주시지 않으셨을 겁니다. 아까 들어보니까 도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기도하시면서 도시는 건 좋은데 무너질까 봐 제가 <laughs> 걱정이 됐었는데, 여리고성이 무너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너지 못 가지시는데 또 <laughs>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인내인 거죠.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하실 것에 대한 소망을 저희들이 품고요. 그 주님께서 이루실 그때까지를 저희들이 기대하는 것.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들이 갖고 있었던 이런 아름다움이 얼마나 컸으면요. 저희 8절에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에 대한 소문이요, 각처로 다 퍼졌습니다. 아가야뿐만 아니라 마게도니아 온 지역까지 다 퍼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교회가 형성된 지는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돼요. 길게 저희가 얘기한다 그래도 한 1년 6개월 정도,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요, 사도행전에서 보면, 사도행전 17장에서 보면 세 안식일 동안에 복음을 전했다라고 얘기해요. 세 안식일에 복음을 전했는데 이 교회가 이렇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아름답게 이루어졌다는 것은 놀라운 것이죠. 그러면 그들이 왜 이와 같은 놀라운 것들이 이루어졌는지도 저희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5절에 보시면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첫 번째, 그들에게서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요, 그냥 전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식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비전교회가 앞으로도 더 아름다운 비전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할 때 저희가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 가운데 전해야 되겠죠. 물론 그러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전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 다음 사람 결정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승보다 난 제자는 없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 전하신 형제님들의 그런 수고와 노력들이 아름답게 준비됨으로 더 많은 것을 베푸시게 됐었을 때 이 교회에 더 큰 역사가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죠. 바울이 전하게 됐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성령과 함께 했던 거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이 복음의 아름다움을 이루실 큰 확신을 갖고 복음을 전했던 거죠. 그러면 그들의 그 복음을 듣는 자들의 마음은 어땠냐면 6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많은 환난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었던 거죠. 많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고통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심을 알게 되고 그분을 받아들이는 모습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가 바울을 본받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그와 같은 일들을 이뤄가는지, 바울이 이루고 있는 그 사역의 아름다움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의 마음의 중심들, 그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인생을 살았고요. 또 누구를 본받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그들이 살았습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름다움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던 모습이었던 거죠. 비전교회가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제가 생각했던 비전하고도 조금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러나 저희가 비전자를 쓰면 보통 한글로 쓰면 여자를 쓰잖아요. 전자에. 그래서 저자로 쓰길래 아, 뭔가 좀 다르긴 하겠다라는 <laughs> 생각은 조금 가졌습니다. 뭐 뜻이 어떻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교회가 갖고 있는 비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새로움을 다시 한번 경험하시고요. 그 말씀을 따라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그러한 교회가 되신다 그러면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실 아름다움의 역사들, 그것이 크게 일어나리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